안녕하세요. 컨셉 아티스트 이인경입니다. 오늘은 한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질문을 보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어요. 이제 그분께서는 건초염 때문에 손목이 너무 아프셔가지고 한 사 개월 동안 그림을 전혀 못 그리고 계시다고 하시는데, 어, 이 건초염이랑 그리고 거북목, 그리고 어깨, 뭐 허리, 이제 등 통증 같은 거는 이제 아티스트라면은 피할 수 없는 지병들이죠. 근데 이게 이제 뭐 흔하고 남들도 다 걸린다고 해서 뭐 그러려니 하기에는 이게 심해지면은 또 아티스트 커리어를 위협할 수도 있는 위험한 질환들이기 때문에 이제 초기에 병원에 가서 꼭 진료를 받으시고 또 미리미리 예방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손목 건강을 하, 어, 위해서 하고 있는 방법들을 말씀드리고, 또 그림을 그리는 데에서도 이 손목 부담을 덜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고 또 작업 중간중간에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하는 게 좋은 건 <laughs> 사실 누구나, 누구나 알고 있지만 하기가 힘들죠. 근데 이제 뭐 내 몸이 막 너무 아프면은, 어, 할 수 없이 하게 돼요. 저 같은 경우는 한 이십 대 후반 이제 그때부터 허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앉아 있으면은. 그래가지고 자기 전에 이제 허리 운동이랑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는 습관을 만들었습니다. 어, 바닥에 엎드려 가지고 상체를 들어 올리는 코브라 동작이 허리 건강에 좋다고 해서 이제 그거는 꼭 하고 있고, 어, 또 그때그때 좋다고 하는 운동 몇 가지를, 어, 뭐 한 오 분 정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어, 근데 최근에, 어, 제가 재택근무 시작하면서부터 오른쪽 어깨랑 목이랑 등이 다 너무 아픈 거예요. 목 운동을 하려고 해도 이렇게 돌릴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아파가지고, 어, 이제 유튜브로 요가 채널을 보면서 이제 아침에 한 십오 분, 삼십 분 정도씩 그 통증 치료 요가를 한 지, 어, 한 이 개월 반, 삼 개월 정도 됐는데 그것도 효과가 되게 좋았어요. 십오 분이면 사실 짧은 시간이긴 한데 이거를 매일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를 뭐 제가 좀 게을러져서 하루 이틀 정도 빼먹으면은 이제 통증이 바로 다시 돌아오더라고요. 그리고 일상생활에서도 손목에 부담이 가지 않는 그런 습관을 만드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저는 이제 출산 이후에 손목이 정말 약해져가지고, 음, 그림을 한 반년 정도 뭐 일할 때 외에는 그리지 않은 때가 있었어요.
그때는 유리 손목처럼 늘 정말 조심조심 어, 매사에 신경을 썼었고, 그리고 그 후에도 어느 정도 이런 습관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바닥에서 일어날 때 손목을 짚고 일어나는 게 되게 위험해요. 손목에 힘을 순간적으로 확 주게 되기 때문에 꼭 팔꿈치를 이렇게 딛고서 일어나시는 게 좋고, 그리고 무거운 물건을 이렇게 들어야 할 때, 뭐 예를 들면은 이제 좀 뻑뻑한 창문을 이렇게 연다던가 할 때는 이제 의식적으로 손목의 힘만으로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고 이제 하체 힘을 딱 줘가지고 이렇게 온몸으로 들어 올리려고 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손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또 가방이나 이제 비닐봉지 같은 거 들 때 무심코 이제 그 고리에다가 손가락을 끼워가지고 이제 손가락 힘으로 이렇게 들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도 되게 안 좋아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꼭 손 전체로 그 봉지를 잡아서 이렇게 팔과 어깨 힘으로 들어 올리는 걸 하려고 신경을 쓰고 있고, 또 팔 운동을 할 때는 덤벨이 손목이 안 좋다고 해서 어, 그 대신에 세라밴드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또 <laughs> 이 이야기를 들으면은 좀 경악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저는 걸레도 세탁기로 빨고 있어요. 어, 물론 이제 <laughs> 아주 더러운 부분은 미리 이제 뭐 물티슈로 닦아내고, 뭐 이제 걸레로는 그냥 물기를 닦는다거나 아니면 좀 오염이 적은 부분에만 쓰고 있긴 한데, 아무튼, 어, 저는 걸레 외에도 되도록이면은 손빨래는 하지 않습니다. 네, 빨래를 하는 거는 뭐 그냥 괜찮을 수도 있는데 마지막에 물기를 이렇게 꽉 짤 때 이게 손목에 진짜 안 좋거든요. 그래서, 음, 되도록이면 안 하려고 해요. 저는 지금은 미국에 살고 있으니까 별로 할 일이 없긴 한데, 하-, 한국에 살 때는 이제 바닥 걸레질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안 좋은 게 엎드려서 내 몸의 체중을 다 손목에 싣고, 그리고 또 손목 힘으로 바닥을 이렇게 빡빡 미는 거잖아요. 그 후에 걸레 빨래도 물론 해야 되고, 이게 너무 손목에 부담이 많이 되기 때문에 이제 되도록이면은 밀대나 아니면은 물걸레 청소가 되는 그런 청소기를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사용한 손목 보호 도구들 중에서 한 세 가지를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어, 많이들 사용하시는 그 손목 보호대는, 어, 저도 잠깐 사용을 했었는데요. 이게 그림 그릴 때 아무래도 좀 이렇게 걸치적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통증이 심할 때 외에는 이제 잘 안 끼게 돼서 지금은 그냥 서랍에 넣어두고 있는 상태예요. 마우스 쿠션은 저는 컴퓨터가 있는 곳마다 한 개씩 두고 쓰고 있는데, 이거를 받치고서 이제 마우스를 움직이면은 이제 확실히 피로감이 좀 덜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쓰리디 작업을 많이 해서 사실 타블렛 펜보다 마우스를 오래 쓰기 때문에 확실히 도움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팔꿈치 받침대는 온라인에서 다른 아티스트 분이 쓰시는 걸 보고 저도 한번 사봤는데요. 어, 이게 좋은 게 각도를 낮추면은 마우스를 쓸 때 손목 받침도 되고, 그리고 이제 이 각도를 이렇게 높이면은 신틱을 쓸 때 손목이나 아니면 팔꿈치를 이렇게 발, 받치고 할 수가 있어요. 어, 사실 저는 이걸 산 이후로 그렇게 장시간 작업을 안 해봐서 어, 효과를 검증을 해보지는 못했는데, 어, 만약에 신틱을 쓸 때 어깨나 목이 이렇게 많이 굽고 아프신 분들은 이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무엇보다 오랜 시간 동안의 작업이 사실 아티스트들의 손목을 상하게 하는 가장 큰 요인일 텐데요. 기본적으로 들이는 시간이나 그리고 작업량은 뭐 어쩔 수가 없지만 한 번쯤은 내가 불필요하게 소모적인 작업을 하는지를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그림을 그리실 때 선을 굉장히 이렇게 깔끔하게 따는데 좀 집착을 하셔서 막 지웠다 그렸다 지웠다 그렸다 이런 분들도 계신데, 이렇게 완벽하고 깨끗한 선이 최종 결과물에서 이 나의 그림의 퀄리티를 좌지우지하는지, 아니면은 그냥 이게 중간 과정에서 내 만족으로 하고 있는 건지 살펴보고, 만약에 그런 후자의 경우라면은 이제 이 과정을 과감하게 생략을 하는 거죠. 어, 저 같은 경우는 웹툰을 그리면서 이 라인 퀄리티 때문에 고민을 좀 많이 했었는데요. 처음에는 포토샵으로 이제 손에 힘 꽉 줘가지고 이제 라인 그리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색을 채우는 과정에서도 아무래도 이 브러쉬 스트로크에 anti-aliasing이 들어가 있으니까 색을 채우고 나면은 또 그 좀 남는 부분도 막 칠하게 되고 그러면서 많은 노동력, 뭐 즉 저의 손목에 어떤 수고를 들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저는 그 클립 스튜디오를 쓰면서 거기에 있는 vector line tool을 이용해서 이제 라인도 좀 정돈되게 만들고, 그리고 색도 지저분해지지 않게 좀 쉽게 채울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보다 더 좋은 노하우도 많이 있을 텐데 저는 일단 이 정도로도 어, 제 손목 부담도 덜어지고 시간도 많이 절약돼서 만족스러웠어요. 색칠하는 방식은 개인마다 또 이제 상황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는 부분입니다. 먼저 이제 밧줄을 예를 들어 그린다고 할 때 이렇게 이제 일일이 하나하나 물감으로 그리는 것처럼 채색을 할 수도 있고, 쉽게 레이어를 이용해서 뭐 그릴 수도 있고, 그리고 그냥 밧줄 사진을 가져와 가지고 바로 쓰는 방법도 있죠.
이 줄이 되게 크게 확대가 되거나 아니면은 뭐 캐릭터 얼굴 옆에 중요하게 보이는 부분이라고 한다면은 일 번처럼 하나하나 좀 꼼꼼하게 그리는 게 맞지만, 이게 좀 덜 중요한 부분에서 살짝 보이는 거라면은 이렇게 묘사하는 거는 사실 이제 시간과 노동의 낭비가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 그림에서 정말 이제 그림 전체에 브러쉬 스트로크를 막 남발을 하면서 이미지 안에 있는 모든 물건을 다 하나하나 손으로 묘사하고 색칠을 했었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면은 이제 그림을 크게 보면서 계획을 세우는 과정이 없이 그냥 눈에 보이는 부분 부분에 집착을 하고서 막 그냥 파고들었기 때문에 이런 방식을 썼었던 것 같아요. 디자인이나 composition에 자신이 없으니까 빨리 그냥 디테일 올려가지고 좀 그럴듯해 보이게 만들고 싶었던 거죠. 근데 이런 방식으로 작업을 하면은 이제 시간은 시간대로 들고 또 결과물은 좀 텁텁하다고 해야 되나? 이제 그렇게 좀 정리되지 못한 느낌으로 나오는데요. 최근에는 그래서 일단 썸네일 단계에서 계획을 세우고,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전체 그림을 체크를 하면서 이제 어디를 강조를 하고 또 어디를 또 과감하게 어, 풀어줄지를 결정을 합니다. 그 후에 그걸 내가 원하는 부분만 타이트하게 렌더를 하면은 시간이랑 그리고 노동력은 절약되면서도 그리고 이제 내가 보여주고 싶은 주제는 더 명료하게 살아날 수가 있어요. 저번 이벤트에서 포폴 리뷰를 신청해 주신 유병우님께서는 저처럼 이렇게 막 <laughs> 막무가내식은 아니고 이제 훨씬 더 정돈된 느낌으로 하시긴 한데 좀 비슷하게 브러쉬 스트로크를 강조하는 화풍을 가지셨어요. 또 오버레이나 multiply 같은 그 레이어 기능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 직접 다 색을 찍어서 채색을 하신다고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이런 이제 회화풍의 스타일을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좋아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병우님의 화풍으로 잘 살리시면은 좋을 것 같긴 한데, 어, 현장에서 쓰기에는 이제 시간이랑 그리고 노동력 면에서는 효율적이지 못한 면이 있습니다. 지금 병우님의 채색 방식은 병우님만의 어떤 개성을 살려주는 역할도 하지만, 어, 첫 번째로는 이제 병우님께서도 걱정하신 것처럼 작업 시간이 불필요한 부분에서 길어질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균일한 사이즈의 브러쉬 스트로크가 이제 전체 화면에서 보여지면서 muddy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썰전이나 이제 순수 회화 쪽의 대가들 이제 페인팅을 보면은 정말 이 브러쉬 스트로크 하나하나가 다 형태를 받쳐주는 이제 절묘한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어, 브러쉬 스트로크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 엣지 컨트롤도 다 치밀하게 계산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디지털 페인팅으로 그런 맛을 다 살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자신의 그림 스타일이 브러쉬 스트로크를 강조하는 그런 회화풍이라면은 이런 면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색을 고르실 때 이제 그림자 색상을 고려하지 않으시고 기본 색상에서 그대로 어두운 색상을 찍어서 쓰시기 때문에 빛이 좀 표현이 안 되고 탁해 보입니다. 그래서 색감 표현에 대해서 스터디를 좀 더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일단 크게 쉐입을 잡아가지고 채우고 그리고 그 위에 레이어 효과로 큰 형태를 표현한 다음에 그리고 이제 적절하게 컬러를 덧칠하는 식으로 채색 방법을 바꿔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런 채색 방식은 Shaddy Safady의 디지털 페인팅 튜토리얼을 보시면은 lasso tool이랑 적절한 브러쉬를 이용한 페인팅 방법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게 좀 시간이 지난 영상이긴 한데 디지털 페인팅의 기초를 가장 잘 보여주는 무료 영상이라서 추천드립니다. 또 Jama Jurabaev의 Workflow and Brush Efficiency라는 튜토리얼도 적절한 브러쉬를 이용한 효율적인 스케치 방법을 보여주고 있어서 경제적인 스트로크에 대해서 공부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영상입니다. 이 두 튜토리얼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을 크게 두 가지로 요약을 하자면은, 첫 번째는 적절한 브러쉬 모양을 선택해서 적은 스트로크로 최대한의 효과를 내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큰 graphical shape을 먼저 잡고 그 안에서 세부적인 스트로크를 세심하게 조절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그림에 잘 적용을 하시면은 시간 단축도 되고 동시에 또 그림이 더 시원하고 능숙해 보일 거예요. 네, 그림에 대한 열정으로 건강을 이렇게 좀 소홀히 하기 쉬운데 한 번쯤은 좀 평소의 습관이나 그리고 작업 스타일을 되돌아보시고, 그리고 내가 불필요하게 소모적인 작업을 하고 있다면은 이제 개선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부분 외에도 또 본인만의 또 유용한 팁이 있으시다면은 댓글로 다른 분들과 나눠주시고, 또 다른 궁금한 점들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또 최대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